왜 나는 이때까지 연애를 못했을까? 25살 먹기까지 안 나가서 뭐 그것도 하나의 이유일 수도 있겠죠. 첫 번째, 당연히 외모겠죠. 이 외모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단정함이 부족하고 청결 상태가 쉐시입니다. 더러움. 뭐 키가 작거나 그리고 뭐 얼굴이 안 된다거나 옷을 못 입는다거나 머리 세팅을 못 한다거나 뭐 이런 이유들이 있죠. 그냥 찐따들의 특징을 그냥 다 모아놓은 거야 사실. 결정적인 거. 사회성이 좀 부족합니다. 이게 뭐냐? 찐따력이죠. 여미새력과 이 쫄보. 여자만 보면 갑자기 애가 약해져. 미친 듯이 약해져가지고 여자한테 페이스가 말려버려. 그냥 여자가 하자는 대로 다 끌려가. 두 번째는 쫄보. 말도 못 거는 애들.
아니 옆동님, 아 씨발 이 여자한테 어떻게 말 걸어야 되죠?
이 씨발 그냥 말 걸면 되는데 안 걸잖아 니들이. 들이대는 걸 무서워하잖아. 왜? 까일까봐. 근데 남자들 여러분 같은 찐따 아니더라도 일반 남자들도 많이 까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 까이는 순간이 무서워서 안 들이대죠. 쫄아가지고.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외모는 좀 못생길 수 있어. 여러분 진짜 냉정하게 주위를 보세요. 잘생긴 사람만 연애합니까? 아니잖아. 성격 탓일 확률이 높습니다. 외모까지 쉐시니까 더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데 정말 진짜 최종적으로는 성격이 개선돼야 돼요. 근데 성격이 단기간에 안 돼요. 성격이 사람이 1년, 2년 사이에 쉽게 안 바뀌어요. 내가 맨날 찐따에 대해서 말하고 모쏠에 대해서 얘기를 하잖아요. 나 아직도 찐따야. 내면에 있는 성격 찐따력은 아직도 남아있어. 이게 한 번씩 나와. 나도 아직 못 고쳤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성격 고치기는 정말 어려워요. 제일 빠른 방법이 뭐겠어요? 외모 개선이죠. 남을 뭐 배려해야 된다, 뭐 착하게 굴어야 된다, 뭐 이딴 거 찐따 모쏠들한테는 의미 없어. 얘네들은 이미 착하지도 않고 자신감 있는 애들도 아니고 매력도 없어 이미. 근데 어떻게 단기간에 그 자신감 그걸 챙겨. 말이 안 되는 거거든 사실. 연애 경험만이 목적일 경우에는 진짜 외모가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외모 보는 남녀가 많아요. 외모 보는 남녀가 많기 때문에 외모 개선을 하면 당연히 효과가 많겠죠. 내가 외모를 바꾸다 보면 자신감이 생겨요. 여기서 조금씩 성격이 개선되기도 합니다. 내가 평생 여자 못 만나서 여자 앞에서 빌빌대는 남자였어. 근데 내가 갑자기 어느 날 일어났는데 존잘이 됐어. 그럼 여자애들이 막 나 만나겠다고 줄 서. 내 마음에 여유가 안 생길까? 되게 여자의 다른 면을 보려고 할 거야 아마. 여유가 생기면 사람이. 근데 여러분 착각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외모를 개선한다고 해서 좋은 여자를 만나는 건 또 다른 얘기입니다. 철저하게 연애 경험만을 위한 걸 얘기를 하는 거야. 좋은 여자를 만나서 좋고 행복한 연애를 하는 건 아니에요. 외모를 개선한다고 그게 가능한 건 아닙니다, 여러분.
아, 그럼 구체적인 방법. 외모 개선에 구체적인 방법이 있을 거잖아. 자, 일단 첫 번째로 청결해야 됩니다, 여러분. 존내 기본적인 건데 하루 2번 이상 샤워하십니까, 여러분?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남자는 그 특유의 호레비 냄새가 있어요. 거기다 여러분이 흡연자다? 아, 무조건 냄새 나요. 여자들이 이런 거 진짜 기가 막히게 잘 맡아요, 여러분. 씻고 자고 나가기 전에도 씻으세요. 치실하십니까? 뭐 부가적으로 6개월에 한 번 스케일링. 이것도 존나 중요한 거거든. 여러분 이만 닦죠? 이 사이사이를 닦아줘야 돼. 여기에도 그 불순물들이 낀단 말이야. 그런데 일반 치약으로는 여기가 안 닦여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 장시간 방치하면 입에서 똥내나. 아무리 이를 닦아도. 확인하는 방법 알려줄까? 이 닦고 나서 한 1분 뒤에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빨을 쑤셔보세요. 그리고 냄새를 맡아보세요. 냄새가 나면 여러분들은 입냄새가 나는 사람입니다. 스케일링을 반드시 해주세요. 6개월에 한 번씩은 보험이 될 거야 아마. 그래서 한 2만원, 3만원 안으로 스케일링이 돼요. 스케일링 하면 입을 싹 청소해주는 거야. 이거 무조건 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여자 만나면 키스할 거잖아. 키스하는데 아가리에서 똥내 난다고 생각해봐. 있는 정도 다 떨어져. 아니 뭐 사랑으로 극복, 그런 걸로 사랑이 사라질 수 있다고요. 내가 맨날 강조하는 거죠. 운동이죠. 당연히 근육 빵빵하고 섹시 빠끈하면 좋겠지만 난 거기까지도 안 바래. 비만과 어접은 피하셔야 됩니다. 보통 사람들의 그 루틴이 뭐야? 살찐 것 같아. 헬스장 가. 런닝머신 존나 뛰어. 그리고 밥 굶어. 닭가슴살 먹어. 3, 4일하고 그만둬. 또 살쪄. 계속 반복이야. 웨이트를 하세요. 나는 돈 있다. PT 받으시고요. 아니면 유튜브로 해도 돼요. 목표가 뭐냐면 꾸준히 평생 운동할 방법을 모색하셔야 됩니다. 이래야 몸매가 평생 유지됩니다. 운동을 빡세게 하라는 게 아니야. 운동을 습관화시키는 게 중요해. 제대로 배워서 차근차근 하는 걸 하세요. 1개월에서 2개월 차는 먹는 거 마음대로 먹어요. 주 2, 3회 웨이트. 이렇게 난이도를 쉽게 가져가란 말이야. 처음에는. 3개월 차부터는 한 끼 식단, 두 끼 마음대로. 이 정도는 할 수 있을 거야. 이쯤 되면. 그리고 주 한 3에서 4회 정도 웨이트. 7개월 이후부터는 두 끼 식단, 한 끼 자유, 5회 정도 웨이트. 이렇게 해서 운동에 습관화를 붙이고, 나 오늘 운동 안 했는데? 운동해야 되는데? 이 생각이 탑재가 되면 성공이야. 옷이 뭐냐면 남들 입는 거 입으세요. 무지티 입으세요. 진짜 모르겠다. 쇼핑몰 모델 입는 거 따라 입으세요. 이런 식으로 입으세요. 이런 식으로. 되게 심플하잖아. 코트에 티에 청바지 이런 식으로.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무지티잖아. 바지. 뭐 개성이고 나발이고 이거는 나중에 옷 입을 줄 알면 챙기고 그냥 진짜 심플하게 입으세요, 옷은. 키 장남 한정, 깔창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운동화는 4에서 5cm가 적당합니다. 이 이상 하려고 하지 마세요. 워커 같은 경우는 7cm 정도까지 가능합니다.
피부는 사실 뭐 병원 가도 좋은데 근데 병원은 돈 많이 들잖아. 그러니까 데일리 관리가 중요해요. 세안 후 반드시 스킨 수분크림 바르세요. 무조건이에요, 이거는. 수분크림 이런 거 로션 어떻게 써야 됩니까? 무지성으로 화장품 가게 가. 점원한테 물어봐. 수분크림 스킨 추천 좀요. 그거 발라보고 피부에 트러블 없잖아. 그것만 하세요. 내가 돈이 있다. 피부과 가서 피부과 패키지 받으면 되고, 그리고 또 할 수 있는 게 뭐 수염 많으면 수염 제모 정도? 그 다음엔 바로 헤어인데요. 내가 헤어 세팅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사람마다 조금씩 어울리는 게 다를 거거든요. 그 미용사 누나하고 내 의견이 간극이 좁혀질 때까지 물어보면 돼요. 미용실 누나한테 배울 것, 드라이법. 그냥 뭐 가르마 타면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 뭐 그런 드라이가 있어. 조금 미용실 가면 웬만하면 눈썹도 좀 깎아주거든요. 눈썹 다듬어 줍니다, 웬만하면. 그리고 여러분들 펌에 대해서 조금 착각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펌은 머리를 완성하는 게 아닙니다. 드라이를 편하게 해서 머리 모양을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펌을 했으니까 아, 이제 머리를 세팅하기가 쉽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족 중에 탈모가 있습니까, 여러분? 탈모가 있으시면 20대 중반이다. 무조건 탈모약 드십시오. 비뇨기과 가서 처방받으시면 됩니다. 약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 1년에 10만원에서 20만원 들어요. 여러분들이 내가 하라는 거 다 했잖아. 이걸 한다고 해서 좋은 여자를 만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단지 확률을 높일 뿐이지. 그걸 꼭 아셔야 돼요, 여러분. 내가 25살인데 모솔이야. 모솔인데 여자를 어떻게 만나야 되나? 일단 제일 쉬운 건 외모 관리입니다. 하지만 외모 관리를 한다고 해서 반드시 또 여자가 생기는 건 아닙니다. 그 안에서 내가 어떻게 인격적으로 조금 더 성숙해야 되고 여유를 가지고 여자한테 여미새가 안 되고 여자한테 안 쫄 수 있는가. 이게 가장 관건이야. 이게 돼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